자, 오늘 우리 말씀은 오늘 말씀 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8절 사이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8절 사이의 말씀. 네, 찾으셨으면 1절부터 8절 사이 자막을 보시고요. 저와 나누어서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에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이를 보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씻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저는 도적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저를 가만두어 나의 장사한 날을 위하여 이를 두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 5절을 보면 예수님의 발 위에 마리아가 어떤 옥합, 그 중요한 합을 깨뜨려 부은 향유의 가격을 얼마라고 얘기합니까? 300데나리온. 대충 한 데나리온이 당시의 가격으로 보면 지금 단위로 환산하면 하루 성인 임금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300데나리온은 뭐 1년 연봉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어떻게 보면 돈의 액수로는 뭐 그렇게 몇백억 단위, 몇십억 단위 그렇게 큰 돈으로 많게 여겨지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1년 동안 자신의 일한 모든 소득을 한 푼도 거들이지 않고 단 한순간에 타인의 발에 붓는다는 게 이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것이죠. 근데 오늘 마리아가 아낌없이 이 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 위에 부었습니다. 근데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위에 이 비싼 향유만을 부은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3절을 보면 마리아의 행동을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는데, 향유를 주님의 발에 붓고 어떤 일을 하죠? 자신의 긴 머리털로 말입니다. 그 발을 그 향유로 머리털을 사용해서 씻겨 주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머리털로 남의 발을 씻겨주는 행위는 당시 문화로서는 하찮은 종이, 미천한 종이 주인에게 극진하게 섬기는 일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마리아는 지금 자신의 물질만 드린 게 아니라 사실은 자신의 마음을 함께 예수님께 드렸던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오늘 마리아의 이 행동은요, 자신의 인생을 예수님께 드린 거죠. 아낌없이 붓고 거기에 극진한 섬김을 더하게 된 거다. 자, 이러한 행위를 예수님은 매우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있던 제자 가룟 유다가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왜 이렇게 허비하느냐의 그 말을 제지하시고, 본문 7절에서 오히려 제자 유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뭐라고 해요? 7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저를 가만두어 나의 장사한 날을 위하여 이를 두게 하라. 그러니까 이 일은 마리아가 그걸 다 깨닫지는 못하겠지만, 장차 요 며칠 전, 며칠 후면 십자가에 올라가, 이게 고난주간에 일어난 일이거든요. 십자가에 올라갈 자신을 위한, 자신의 죽음을 위해 기념하는, 그러니까 죽을 것을 미리 예측하고 미리 당시에는 이제 죽은 시체를 이제 향유로 발라주는 일이 있는데, 바로 그러한 장사하는 일로 기념한 것이다. 결국은 오늘 이 말씀은 이 마리아가 예수님께 옥합을 깨뜨려 향유를 붓고 머리털로 그 닦아준 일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십자가의 구원에 대한 감사, 그리고 찬양, 그리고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마리아의 행위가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될 예배의 샘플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예배의 본이 뭐라고요? 이 마리아의 일이라는 거죠. 자신을 구원할 십자가의 은혜에 대해서 자신의 소중한 옥합을 깨뜨려 예배한 거예요. 그리고 옥합을 깨뜨려 향유를 부은 것이 중심이 아니라 그것을 부으면서 자신의 머리털을 씻을 만큼의 극진한 섬김과 그죠, 드림, 그 마리아의 드림이 바로 오늘 우리가 닮아야 될 참된 예배의 본이라는 거죠. 전 그래서요, 우리의 예배가 형식이 아닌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의 중심으로 진실되게 하나님을 극진하게 섬기는 것, 그게 예배다. 그런 점에서 오늘 아까도 뭐 찬양의 가사에도 있었지만 내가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옥합을 깨뜨리지 않고는 예수님을 참되게 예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을 예수님 앞에 가지고 나와 깨면서 오직 나는 하나님만이 귀합니다. 주님만이 나의 사랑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진심 어린 섬김과 드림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의 예배는 성립하는 것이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 찬양합니다라는 입술이 아닙니다. 손을 내어 하나님을 향하여 손을 드는 것도 예배가 아닙니다. 거룩한 노래로 신령한 분위기를 내는 것도 예배가 아닙니다. 예배는 이 마음 안에서 극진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께 내 마음을 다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께 드려가면서 내 안에 다른 것을 사랑하고 다른 것을 소중히 여기는 것들이 하나 둘씩 깨져가는 거고, 오직 하나님을 향한 우리 마음, 그것을 계속 기억하고 세워가는 게 우리의 예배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예배는 이와 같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예배할 때 이처럼 예배하고 있느냐는 거죠. 우리에게 마리아의 이 옥합을 깨트린 것 같은 예배가 있는가? 우리는 그렇게 지금 예배하고 있고 그 예배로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냐라는 거죠. 우리의 모든 믿음의 선조들이 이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예배는 형식도 아니고 순서도 아니고 규칙도 아닙니다. 창세기를 보면요, 요새 제가 창세기 수요 강좌를 하고 있지만 창세기 믿음의 족장들이 이런 식으로 예배를 드렸더라고요. 아브라함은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뭐죠? 예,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이었죠. 그 이삭을 데리고 어디로 갔어요? 모리아산으로. 거기서 번제의 제물로 바칠 정도로 자신에게 소중한 건 오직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었던 그 예배가 있어요. 이삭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이 그랄에서 팠던 모든 우물을 다 빼앗고 갔지만 그걸 자신의 것으로 주장하지 않고 오히려 그 옛적 아버지가 팠던 하나님께 드렸던 그 우물 7개의 브엘세바를 향하여 그것을 파내어 가면서 하나님께 대한 예배를 회복한 그 모습들. 예, 예배는 형식이 아니라 이삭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마음이라는 거죠. 야곱도 마찬가지죠. 얍복강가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축복 이름을 받았지만 그는 이전에 베델에서 하나님께 예배전을 세우겠다는 약속을 지켰어야 돼요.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여러 가지로 삶의 어려움이 나타나자 야곱은 드디어 베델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베델에 올라가 하나님의 전을 세우고 예배하며 자신과 자신의 가족 안에 가득했던 우상들을 다 깨트려 버려요. 마치 마리아가 옥합을 깨트리듯이 그걸 다 버리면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예배했다. 할렐루야. 예, 우리 안에 이러한 예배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가 가장 쉬운 것 같지만 예배가 가장 어려워요.
그 거꾸로 마음을 드리는 의미에서 예배가 가장 어려운 것 같지만, 그러나 진짜 하면 할수록 가장 쉬운 게 예배인 거예요. 즉 믿음이라는 어떤 우리 마음의 중심을 세워가는 일을 하나님 앞에 해봤던 자들은 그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지기가 점점 점점 쉬워져 가는 거예요. 왜? 다른 것이 아니죠. 형식과 규칙과 외양이 아닌 내 마음을 통째로 하나님께 드리면 되기 때문에. 그러나 이 마음을 드려갖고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일에 익숙지 못한 자들은 진짜 참된 예배가 어려운 거예요. 외양으로 규칙으로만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갔지 진짜 마음을 들여본 일이 없기 때문에 더더욱 참된 예배 드려가기가 힘이 든다. 자, 그러나 진짜 우리가 드려야 될 예배는 겉모양의 예배가 아닌, 형식의 예배가 아닌 심령의 예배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안에 옥합을 깨트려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 드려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자들은 이 요한복음 12장의 본문을 통해서 마리아처럼 비싼 향유 옥합을 가져오는 것이 마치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향유 옥합은요, 당시에 집안에 투자 개념으로 가지고 있던 향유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래된 향유를 보관하고 있다가 좀 시간이 지나 팔면 그 사이에 골동품이 가격이 오르듯이 투자 목적으로 가지고 있죠. 즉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가지고 있던 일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아낌없이 내어놨다는 건 나는 이런 이득 필요 없다. 나에게는 오직 하나님의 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가 바로 그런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자신을 향한, 우리의 삶을 향한 우리 기대와 간구들, 그 모든 것들이 다 내려놓아지고 오직 나는 하나님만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 일이 나에게 가장 중요하다. 이걸 내가 고백하는 게 예배다. 그래서 저는 우리 새로운 교회가 이 예배의 회복이 있기를 <laughs> 소망합니다. 이 예배의 회복. 그런 예배의 축복이 있기를. 그런 점에서요, 제가 이 시간에 옥합을 깨뜨린 이 예배에 또 다른 은혜를 하나를 나누고 싶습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진심으로 예배하는 자의 그 자리에 반드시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우리의 주일 예배, 특별히 주일 예배가 바로 그런 예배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 자리에 하나님이 안 계시면 여러분 그 예배의 의미는 뭘까요? 저는 이방 우상들의 제사와 별반 다를 것이 없다. 그죠? 그렇지 않습니까? 가장 헛된 짓이다. 가끔 저는 심각하게 이렇게 심하게 하면 이렇게 얘기해요. 그 시간에 집에 가서 잠이나 자는 게 낫다. 하나님이 없는 예배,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는 예배가 과연 예배일까? 그런데 하나님은 자신을 찾는 자에게 함께 하신다고 말씀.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함께 하신다.
제가 아까 창세기 족장의 예배들을 봤지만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참된 예배를 드려가는 자리에 항상 하나님은 나타나셔서 당신의 약속을 주시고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내가 너를 지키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통하여 이 땅에 제사장의 나라, 믿음의 나라를 세우리라. 할렐루야. 바로 하나님이 함께한 복이 바로 진정 예배를 드리는 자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믿는 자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임하는 은혜의 가장 우선적인 은혜는 예배에 임하시는 은혜. 예배에 임하시는. 여러분, 저는 그래요. 예배에 성공한 자가 인생에 성공한 자 됩니다. 제가 뭐 성공한 단어를 많이 쓰지는 않지만 진짜 참된 예배 드리는 자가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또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여러분, 이쁜 꼬마의 절을 받는 어른들은 어떻게 합니까? 어떤 이쁜 아이가 와서 저한테 완전 넙죽 절을 잘해요. 그럼 그거 보고 그냥 가만히 있는 어른들이 있어요? 그런 어른은 진짜 있어서도 안 되고 있으면 안 돼. 아주 나쁜 어른들이에요. 그러나 진짜 이쁜 꼬마의 절을 받으면 어른들은 어떻게 하죠? 얘 가서 만져주거나. 근데 중요한 게 뭐죠? 이걸 주는 거지. <laughs> 이걸 주는 거지. 이걸 주는 거지. 그래갖고 며느리들이 시아버지가 자기한테 용돈 안 줄까봐 애들을 대동해갖고 추석날 아침에 꼭 설날에만 세배하냐? 추석에도 세배해라. 그래갖고 봉투 봉투 해갖고 <laughs> 돈을 끌어내는 그런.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뭐죠? 진짜 어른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아이의 섬김은, 아이의 섬김은 반드시 기쁨의 보상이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런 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자녀 삼았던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가 바로 태초에 아담을 통해서 받으신 그 예배 깨진 것이 회복되기를 원하시고, 즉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진심으로 예배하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근데 요번에 예배는 하나님 보상을 주세요. 다른 자들이 예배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을 찾는 자들에게 예배의 보상을 주면서 정말 다른 온갖 피조물들과 믿지 않은 자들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자에게 축복하십니다. 이건 기복신앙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너무나 기뻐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그 기쁨 우리 안에 되돌아오는 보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크신 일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새롭게 성도 여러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복을 받으십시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복을 받으십시오. 헌금 낸다고 복이 오는 게 아니에요. 선행을 한다고 복이 오는 게 아니에요. 그건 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의 표현인 거예요. 그건 마땅히 해야 할 거예요. 보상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와 함께 그분의 기쁨의 보상이 있는 곳은 바로 예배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내 이 심령 안에 하나님이 들어와 계셔서 그분의 거룩함을 나타낸다면 내 인생이 지금 어떻게 변할 거예요? 어떻게 변하게 될 거냐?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정말로 귀하게 임재하기 시작하잖아요. 정말로 막힘없습니다. 당신의 거룩함이 모든 땅들을 뚫어내고 형통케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낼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러한 현장이 바로 우리의 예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윗이 자신의 장막 세운 것을 생각해 봤어요. 다윗이 오랫동안 블레셋 백성에게 뺏기고 다시 돌아왔지만 일반 그냥 들판에도 얼굴어졌던 하나님의 그 언약궤를 말입니다. 다시 찾아오지 않습니까? 결국 다시 찾아와서 그 옛날 모리아산에 아브라함 이삭을 예배했던 바로 그 자리, 그 모리아 정성, 바로 시온산 언덕 예루살렘 그 위에 자신의 텐트를 짓고 거기다가 언약궤를 갖다 놓은 거예요. 근데요, 당시에 성소가 따로 있었어요. 성막이 여전히 저 예루살렘 중부에 있는 세겜에 있었단 말이에요. 거기에다 갖다 놔야 돼요. 원래는 언약궤는 지성소 안에 있어야 돼요. 근데 다윗은 달랐어요. 그냥 자기가 지금 왕으로 통치하는 그 예루살렘 성 그 바로 그 언덕 위에다가 그냥 자기의 텐트 져놓고 옮겨놓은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예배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 왜 그랬을까요, 다윗이? 예, 하나님의 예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의 축복을 그가 안 거예요. 예배하는 자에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의 능력을 안 거예요. 거기 임한 하나님의 거룩함이 바로 자신의 왕위와 자신의 삶과 그리고 이스라엘의 그 모든 일들을 축복하실 것을 다윗은 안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성소로 가져가지 않고 예루살렘 한복판에다 해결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배를 알면 더더욱 예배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예배 복을 계속 경험하기 시작하면 예배함으로 자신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간절. 우리 모두 예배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얘기할게요. 여러분, 그래서요, 예배가 여러분의 삶에 어떻게 보면 문제의 해결의 시작입니다. 해결. 살다 보면 어려움이 있고 시련이 있지요. 근데 그 시련을 당할 때마다 우리들이 대부분 찾는 건 뭔가 실제적인 도움을 바란다고 말입니다. 이 사람 찾고 저 사람 찾고 저 은행 가고 이 은행 가고, 그죠? 이 일 해보고 저 일 해보고 합니다. 근데 먼저 해야 될 것이 순서가 틀린 거예요. 다 필요한 일이지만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우리 나의 삶을 주관하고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그분의 거룩한 임재가 내 삶에 들어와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것을 먼저 시작을 다시 해야 돼요. 그래서요, 대부분의 인생에 문제가 있을 때 살펴보면요, 예배가 사라지거나 예배가 무너진 인생들이 참 많아요.
예배가 점점 점점 사라지거나 예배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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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지거나 마음의 중심에서 예배가 아니라 다른 것들이 마음의 중심에 차 있을 경우가 참 많아요. 바로 그 일들을 통해서 그 일에 하나님께서 예배를 다시 세워가면서 그 인생을 다시 세우고 싶은 하나님의 거룩한 경륜과 섭리가 바로 우리 인생의 시련과 고난의 일부이라는 것이죠. 그럴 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아, 문제가 있을 때마다 우리는 먼저 뭘 해야 된다고요? 예배하십시오. 예배의 자리에 나오세요. 예배 자리, 예배 자리로 나오세요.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일으켜 세울 때 그게 진짜 믿음의 길이고 믿음의 사람이 사는 삶의 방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시간 이거 갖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것을 기도한다는 게 참 어떻게 보면 그렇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언제나 기도할 부분입니다. 오늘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 내 심령에 참된 예배가 다시 세워지게 하시옵소서. 예, 겉으로 드러나는 형식과 외양이 아니라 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세우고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나의 진정